얘들아 들어가. 어서 집으로 들어가. 얘들아 집으로 들어가라고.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집으로. 집으로 가세요. 들어가세요. 가자. 얘들아 왜 안 들어가? 얘들아 들어가자. 에이, 이따 봐.
잘 잤어요. 아, 쭉쭉쭉쭉. 오래 잤네. 오래 잤네. 아이. 스트레칭 한번 하시고, 와, 한번 하시고, 오. 오래 잤어요. 기지개도 한번 필래? 음, 찡찡이 할 거야? 찡찡찡찡찡찡찡. 아. <laughs> 찡찡 될 거예요? 잘 잤지? 응. 잘 잤어요? 안 잤어요? <laughs> 잘 잤어요? 안 잤어요? 어? 아, 이게 뭔가 싶어? 잘 잤죠? 기지개 한번 펴. 오, 짜짜짜짜짜짜짜 잘했어요. 우쭈짜. 아이고, 저희 맘마 줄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보고 있을까? 어? 맘마 먹. 맘마 댄스, 맘마 댄스. 고개 한 번만 들어주세요. 이렇게 한 번만 들어줘. 됐다. 맘마 댄스. 어, 자. 아. 이거 엄마 핸드폰 저기 있네. 다 먹었어요. 왠지 더 먹고 싶을 것 같네. 어, 더 줘? 더 줘? 어, 알아. 이백이나 먹었는데? 이백이나 먹었는데? 어? 알았어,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봐. 아. 이따가 먹자. 엄청 많이 먹었어. 이거 먹고 있어. 이거 물고 있어. 마음의 평온이 좀 찾아왔어? 그 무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토해. 조금 이따 먹자. 응? 조금만 이따 먹자. 괜찮지? 좀만 소화시키고 있어. 트름 시켜줄게. 응. 왜 그래? 제대로 잘 안 잤어? 잘 잤는데. 우리 아기. 응? 잘 잤잖아. 안 그래? 저거 보고 있어? 사자와 기린, 코끼리도 있지요. 원숭이도 있지요.
트름 안 할 거야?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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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버렸네. <laughs> 코끼리, 코끼리 코야, 코끼리, 코끼리 코야, 코끼리, 코끼리 코야, 랄랄라, 뽕뽕뽕. 뭐야, 얘? 이거 토해가지고 어떡해. 다 갈아입어야 돼. 그치? 다 갈아입어야 돼. 토해가지고. 어, 어휴, 많이 먹어서 그렇지. 많이 먹었어. 응. 오늘 많이 먹었다. 급성장기인가 봐. 내일은 사 개월째 되는 날이에요. 사 개월. 사 개월. 벌써 사 개월이에요, 인생. 우와. 이게 하도 먹어가지고 불 튼 것 좀 봐. 응? 불 텄네. 불 텄어요. 무부부부부부부? 아, 무부부부부? 아, 무. <laughs> 아, 무. 아, 어, 아, 무. 아, 무. 할까요? <laughs> 엉덩이 들썩들썩. 뒤집을 준비하는 거야? <laughs> 한 번만 해줘. 아이고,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여기 나온다. 아이고, 코가 나온다. 코가 나온다. 음, 나왔다. 아, 윙! 클리닝. 코 청소합니다. 코 청소해요. 우와. 우, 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아, 잠깐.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있잖아. 어디 보자. 괜찮네. 소화 조금만 더 시키자. 우리 많이 먹었으니까. 조금만 더 시켜. 오이, 자꾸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다 넣어. 자, 응, 먹어, 먹어. 응. <laughs> 찡찡찡찡. 너무 귀여워. 아이고. 통하, 통한다. 이거 먹을래? 이거 먹어, 이거. 그럼. 응. 이건 좀 이따 할까? 좀 이따 하자. 이거 먹고 있어.
뭐야? 쪽쪽이는 그렇게 들고? 아이고, 너 잠 왔구나. 응, 잠 왔어. 아유, 피곤해. 어휴, 오늘 못 자긴 했지. 이거 좁쌀베개 이제 넣어줄게, 커버에. 엄마 이거 잘라버렸어. 자민이 편하게 쓰라고. 짜잔! 자민아 봐봐. 짜잔! 이거 완성했어. 완성! 정상이네요. 삼십육 점 팔. 점점 내려간다, 어째? 밑으로. 응? 찹찹찹 찹찹찹찹찹. <laughs> 너도 웃어? <laughs> 너도 웃어? <laughs> 득음할 거야? 오, 득음하려고? 응, 가수 될 거야? 가수 될 거야? 잠깐만, 이거 한번 차고. 이거 차야지. 응. 아기가 보여? 아기가 보여? 응, 응. 그렇지? 아기가 보이지? 기저귀 접고 하자. 아프지 않게 펴줄게. Next try. 기저귀 next try. 아이고, 아이 됐다. 아이 됐다. 어구, 어구 발차기, 어구 발차기, 아구 발차기. 이거 벗을까? 위 내려오세요. 벗자. <laughs> 잠깐만. 손을 이따가 먹으면 안 될까? 손을 좀만 이따 먹자. 이거 빼고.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웃자. 아, 뺐어, 뺐어. 뺐어, 뺐어. 뺐어, 뺐어. 아우, 아우, 아파, 아파. 아우, 아파, 아파. 이리. 어, 아직도 저기 아기 있어? 응, 아기 있네. 응, 네 친구. 어, 너 친구, 친구. 어, 친구야, 친구. 자민이 친구. 너 자신입니다. 네 자신입니다. <laughs> 기분이 좋아? 친구 보니까 기분 좋아. 아기 보니까 예쁘게 생겼지? 어. 어. 엄마, 엄마 체육관 아니거든? 엄마 배는 체육관이 아니에요.
이제 득음 끝났어? 소리 지르는 거 끝났어? 소리 지르는 거 끝났어? 자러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러 가자. 지금 엄청 피곤하구나. 그래서 이렇게 흥분했구나. 아이고, 엄마 옷이 젖어갖고, 그치? 만지지 마. 더러우니까. 어이구. 고개 조심하세요. 고개 조심. 아유, 아유. 음. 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은 흥분 상태라 잘 잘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야. 자자, 여기, 여기. 아이고, 피곤해. 피곤해서 온몸 떨고 있네. 응? 에휴. 역시 두 시간은 무리인가 봐, 그지? 두 시간은 무리야, 그지? 이불 덮어줄게. 자, 코코코코. 코코코코. 여기 다 때려줄게. 사랑해. 응? 잘 자. 불 끈.
Well, if you don't.
Usually you have to cook
Mm-hmm. I know shabu shabu. I haven't been that long.
어.
Probably
Christmas is coming, the snowflakes will be falling. It's the most wonderful time of year. So hang up your stockings, put the tinsel on the tree, because Christmas is coming, my dear.
다 먹었어? 그만 먹어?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reindeer fly.
그만 먹을까? 아, 응가예요? 응가예요?
You can't see them on their sleigh ride across the sky.
응가예요? 응가하려고? Look, Benny, Christmas tree is getting better.
Gather all your family round, or go out and paint the town.
Christmas tree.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whole wide world.
Ah? Is a hard poo today? Oh, oh. You used to poo better. 음. 음. 아, 다 했다. 짠짠짠짠. 뿌뿌뿌. 아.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reindeer fly. You can't see them on their sleigh ride across the sky. Gather all your friends around or go out and paint the town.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whole wide world turns upside down. So baby, light a fire and we'll toast the night away, because Christmas is coming. Christmas is coming. Christmas is coming our way.